장례를 눈물바다로 또 만들어주셨던 청룡영화상 수상자 진선규 배우님이십니다. 네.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. 고맙습니다. 조금 편안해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앉으셔서.
네, 안녕하세요. 김소진입니다. <laughs> 일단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고요. 강호 선배님 또 나문희 선생님 같이 오늘 하지는 못했지만 오늘 뭐 희서 씨, 경수 씨, 또 성규 오빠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과 같이 자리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기쁘고요. 예. 더 킹 영화 덕분이죠. 예. <laughs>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 아, 제가요?
네네.
아니요. <laughs> 전혀 뭐 그런 생각 안 해봤고요. 저는 그냥 제가 지금은 이제 강호 선배님이랑 같이 작업을 한 후여서인지 모르겠지만 더 애정이 좀 큰데요.
네.
그냥 후배로서 또 관객으로서 팬으로서 그냥 선배님 송강호라는 배우가 연기하는 그 모습을 그냥 온전히 그냥 즐기고 싶어요. 예. 그게 그 에너지가 너무 좋고 그리고 뭐 앞으로 되게 오래오래 좀 선배님이 선택하시는 것들, 그 변화되는 순간들을 오래 지켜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고 응원하는 마음이 뿐입니다.
네. 네, 네, 네. 네.